안녕하세요. 자, 이번, 이번에는 어, 웹쓰리 코인 일전에 그 airdrop으로 우리가 받은 적이 있잖아요. 이렇게 시세가 발생되어 있는 웹쓰리 코인이요. 얘가 어, 지금 아직 락 걸려 있는 코인이죠. 어, 이 웹쓰리 코인의 아이디오가 시작했고, 그 다음에 엘피 스테이킹도 시작됐다고 해서, 자, 좀, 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이 웹쓰리 코인은, 어, 웹쓰리 프로토콜, 광범위한 프로토콜을 활용하여 비용 효율적이고 안전한 원자 트랜잭션을 추진하는 프로토콜입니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텔봇 방식으로 airdrop을 받았었는데, 이 토큰의 총 공급량은 일천억 개고요. 지금 현재 홀더 수가 약 칠십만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거의 칠십일만 명이 육박하네요. IDO 종료일은 유월 이십오일이고, 어, 이 토큰의 언락일도, 그러니까 락 해제일도 유월 이십오일이라고 합니다. 아, 참고하시기 바라고, 바라, 바라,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자, 참여 링크하고 contract 주소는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링크 타시면 다음과 같은 페이지가 나타나고요. 자, 번역해서 좀 보겠습니다. 번역해서 보면, 자, 첫, 어이구, 번역이 안 됐네. 아, 오늘 참. 자, 이렇게 보면 아이디오 구매가 첫 페이지에 뜹니다. 자, 이 아이디오는 이십사 시간마다 어, 가격이 인상된다고 합니다. 현재 십일 일 정도 남아있고, 현재 가격은 영 점, 이게 몇인가요? 영이 다섯 개 있나요? 다섯 개, 여섯 개? 어, 하나, 둘, 셋, 아우, 눈 아파. 뭐, 여하튼, 자, 이 정도 가격이라고 합니다. 이게 확대가 되나요? 어, 확대되네요. 둘, 넷, 다섯, 영이 소점 밑으로 다섯 개네요. 영 점 영영영영영팔일인데, 자, 요게, 어, 이십사 시간 뒤에는 뒤에 팔일이 팔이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디오 참여하실 분들은 여기에서 원하는 비엔비 수량을 입력해서 구매를 해라 이 뜻이고요. 자, 웹쓰리 플랫폼이라고 비엔비 적립이 있습니다. 자, 이 비엔비 적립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비엔비 적립이란, 자, 클릭하시면, 자, 이와 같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비엔비를 여기다가 입력해서 얘네들한테 넣어두면, 어, 일일 수입이, 일일 수입 삼 퍼센트를 받는다고 합니다. 삼 퍼센트를 받는다고 하고, 제가 지금 영 점 일을 넣어놓은 상태거든요. 근데 따로 이제 영 점 일을 넣어놨는데 뭐가 이렇게 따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따로 보이지는 않는데 <clears throat> 어, 광업소득이라고 되어 있고, 어, 고용된 광부라고 되어 있는데, 뭐 이거나 저거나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똑같은 내용인 것 같고, 얘 클릭하면 뭐 여기서는 안 되죠. 여하튼 한글로 잠깐 봤습니다. 그래서 비엔비 이 마이너 해서 하루에 삼 퍼센트를 받으려면 여기에다가 적립을 해라 이 뜻이고요. 여기 지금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제가 영 점 일 비엔비로 지금 오늘 일단은 방금 전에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이거는 추후에 삼 퍼센트씩 어떻게 붙는지 어떻게 그걸 찾을 수 있는지 며칠 두고 보고서, 두고 보고서 한 번 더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어, 이 초대 링크는 여러분 이거 클릭하면 본인의 referral 링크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엘피 스테이킹입니다. 이 엘피 스테이킹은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왼, 왼쪽인가요? 왼쪽으로 이렇게 가-, 보내시면 이렇게, 이렇게 지금, 어, 어디에 할 거냐 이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수익이 사월 수익이 오백사십칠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 거 여기다 일단 넣어놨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그래서 얘를 이렇게 당기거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보입니다. 그래서 이따가 이건 실제로 디앱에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보고 실제로 디앱으로 한번 가서, 어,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디앱의 주소 복사해서 붙여놓고 이제 연 상태이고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 자, 이렇게 돼 있죠. 이제 영문 버전입니다. 구매를 하시려면 여기다가 원하는 수력 그 이 수량 입력하고 비엔비 입력하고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자, 예, 비엔비 그러니까 여기 있죠. 어닝 비엔비. 그러니까 아까 여기에다가 지금 영 점 일을 제가 넣어놓은 상태고 하루에 삼 퍼센트씩 이자가 어떻게 붙는지는 차후에 안내해 드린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referral 링크 형성하는 거랑, 자, 여기가 staking이죠. 그러니까 뭐 본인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코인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IDO 참여해서, 어, 획득한 코인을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에 staking을 해주시면, 해주면 자, 이렇게 이렇게 사월이 아니라 에이피알이네. 에이피알 오백사십칠 퍼센트, 사백삼십팔 퍼센트, 삼백육십오 퍼센트 중에 선택한 거대로, 어, staking 이자가 붙는다고 합니다. 자, 이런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clears throat> 나머지는 번역해서 한번 밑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중요한 거는 자, 이렇게 돌아오겠습니다. 자, 얘가 이미 airdrop 받아서 실제로 시세가 발생한 건 알고 있지만 현재 언락 중인 거고, 언락 상태에서 뭐 우선 뭐 펌핑된 가격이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건 아까 설명드렸던 거고, 자, 얘 신뢰도 스코어는 육십 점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어, 그러니까 참고적으로 그 메타킹스, 메타킹스가 사십 점대 나왔었죠. 그 다음에 메타머스크도 한 사십 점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뭐 메타킹스나 뭐 메타머스크에 비해서는 점수가 높은 편이긴 합니다. 한데 뭐 어쨌든 언락이 되면 기본적으로 일단 가격은 한번 하락했다가 어, 가는 게 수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이 토큰에 대한, 어, 어떤 미래 가치를 보고 아이디오에 참여하거나 뭐 아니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걸, 자, 여기, 여기 말씀드렸죠. staking 이 셋 중에 하나 하거나 그게 가능하고, 자, 이게 비엔비, 비엔비 넣고 이자 수익 받는 거, 자, 요거는 어, 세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아직 확인이 안 돼서 삼 퍼센트씩 어떻게 들어오는지 확인한 뒤에 어, 한 번 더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어찌 되었든 여러분 이거는 웹에서 하는 게 아니고요. 디앱 가셔서 실제로 참여하시면 됩니다. 링크 복사해서 디앱 가셔서 하시고요. 자, 얘 향후 향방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어, 그러니까 여러분 그 메타킹도 그렇고 메타머스크도 그렇고 사실 우리가 언락이 되는 순간 모두 다 매도할 거고 매도 물량이 쏟아지니까 가격은 급락할 거다, 뭐 이런 논리에서까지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지금 사실 생각보다 다 이렇게 실망스러운 결과를 주고 있지요. 웹쓰리 코인도 뭐 안 그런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어쨌든 뭐 그래도 그거는 이제 대부분의 이 초기 코인들이 걷는 수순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충분히 감안하셔서, 자, 얘네들 지금 아이디오, 그 다음에 엘피 stake, 엘피 스테이킹, 그 다음에 어, earn 비엔비에서 비엔비 마이너, 요 세 가지를 지금 어, 개발했, 출시했는데, 여러분 참여 여부는 어, 각자가 알아서 본인의 판단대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일단, 어, 마무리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그 비엔비 삼 퍼센트씩 준다는 거, 그거는 제가, 어, 며칠 진행해보고 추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